날도 더운데 콩국수 어때요? 콩국수, 콩국수. 미쳤나? 와. 와, 좋다. 오늘 콩국수는 천사채 콩국수. 뜯어주세요. 잘 뜯어주세요. 룰룰루. 당면 넣어주세요. 베이킹소다 넣어주세요. 밥 스푼으로 크게 2스푼 넣어볼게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와, 완전 보들보들. 보이시죠? 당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당면. 깨끗이 씻어주세요. 완벽스. 오랜만에 찹찹 소리 들려드릴게요. 당면이 완성. 요거는 엄마 밭에서 따온 토마토. 재료 준비 완료! 그럼 가장 중요한 오늘의 콩물픽은? 오늘은 힘 빼지 않으려고요. 누가 만들어 놓은 거. 그 중에서 맛있는 거 나와라. 얼음, 소금, 통깨, 스테비아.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바리바리 쌌냐고요? 저 놀러 갈 거거든요. 여러분, 저 놀러 왔어요. 우리 집 옥상으로요. 아, 나 괜히 올라왔나? 아, 우리 집 옥상 왜 이렇게 더워? 오늘 폭염주의보가 났던데? 자, 이제 앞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한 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세팅을 좀 해봐야겠죠? 천사채 당면. 자, 여기 하나, 또 여기 한 그릇. 여기 보시면 총 내용물이 500ml인데 탄수화물이 20g 들어있어요. 네. 헉, 완전 걸쭉해. 와. 난 공평한 사람이야. 너한테도 500ml를 부어주겠어? 와, 완전 걸쭉하다. 와. 자, 그럼 이번엔 고명을 좀 얹어볼게요. 오, 얹어줘. 오. 와. 미쳤어. 여기 깨 뿌려줘야죠. 와우. 몰라. 내가 먹을 거니까 손으로 집어넣을 거야.
와! 미쳤나? 미친 건가? 짠! 이렇게 제가 두 그릇을 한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소금파, 하나는 설탕파를 위해서. 좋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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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소금파인데요. 오늘 두 가지 맛을 다 느껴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땀이 비 오듯이 흐르고 있어. 아, 요거 한번 흩어볼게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진짜 미쳤네. 간을 좀 봐야죠. 오, 이거 진짜 걸쭉하다. 소금 넣어야 돼. 소금을 좀 넣어줄게요. 저는 한 두 꼬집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저염 소금이라서 저 이렇게 넣는 거예요. 여러분 기호에 맞게 넣으세요. 그럼 얘는 여기에는 스테비아를 좀 넣어볼게요. 설탕파를 위해서. 반 티스푼 먹어볼까? 오, 완전 맛있어요. 이거 좀 더 넣어도 되겠다. 와! 너 먹어! 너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나 소금 파니까. 와, 아, 너무 고소해. 오, 이거 소면만큼 맛있는데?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진짜. 우리 엄마 집 토마토. 아, 우리 엄마 집 토마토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여기가 우리 집 옥상이잖아요. 저희 집 옥상 잠깐 구경시켜 드릴까요? 완전 빌딩 숲이지만 그 사이에 선정릉 숲이 있어요. 공원이 또 있어서 아주 아주 야외에 나온 것 같아요. 아, 나 근데 오늘 진짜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와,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도로뷰.
막간 옥상 투어 끝! 이번엔 설탕파 분들을 위한 스테비아. 여기도 토마토. 너무 좋다. 아, 오늘은 스테비아도 요것도 또 약간 두유 같고 맛있네. 아, 갑자기 진짜 땀이 쑥 들어갔어. 이거 봐. 땀이 쑥 들어갔어. 와, 지금 너무 저 여행 온 것 같아요. 아, 우리 집 옥상이 이렇게 좋았나? 와, 오늘 평일인데 나 너무 휴일 같은데 지금? 와, 좋다. 어깨춤이 절로 난다. 바람까지 불어주고, 응? 국물. 여름에 콩국수 매우들 좋아하실 텐데요. 네, 소면, 국수 소면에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요렇게 천사채 면이랑 드시면 일단 육안으로도 너무 국수예요. 너무 소면이어서 보이는 만족감도 최고고요. 식감도 굉장히 괜찮아요. 또 사뭇 당면스러운 느낌보다는 쫄깃한 소면을 먹는 그런 느낌도 드니까요. 한번 꼭, 꼭 해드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먹는 걸 멈추자마자 갑자기 또 매우 덥다. 눈을 못 뜨겠어. 여러분들께 인상을 쓰고 인사를 드릴 순 없지. 됐다! 나 이제 눈 안 부셔요. 여러분 오늘도 덜찌 언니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 너무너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또 맛있는 덜찐한 레시피로 인사드릴게요. 맛있는 다이어트, 행복한 다이어트, 맞다 행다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